네, 21번 보겠습니다. 21번으로 점쳐볼 수 있다고 했죠? 21번이 좀 쉬워 보여서 아마 이번 시험이 좀 쉬운 것 같아요. 처음부터 코트? 코트? 그래서 왜 코트가 뭘까? 이거는 진짜 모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원래 그거 아시죠? 지금은 약간 없을 텐데 지금은 네일 아트를 받으러 가니까 쌤 때만 해도 이렇게 매니큐어 병이 있었는데 그 매니큐어를 직접 발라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손톱에 글씨, 아, 그림을 못 그리는데 손 어떡해. <laughs> 그래서 손이 아니 손톱에 여기 이렇게 이 매니큐어 솔로 매니큐어 딱 꺼내가지고 이걸로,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약간 붓 같은 거 이렇게 달렸을 거잖아요. 이걸로 여기 한 겹 바르는 거 있죠. 한 겹. 이거를 한 코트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한 겹 바르다라는 <laughs> 단어가 맨 처음 나왔어요. 어렵어요. 그래서 한 겹 발라라네요. 심지어 명사도 아니고 동사로 해가지고 한 겹 발라라 명령문이야. 한 겹 발라라. 되게 fresh 새롭고 젖은 면봉, swab도 모를 것 같은데 면봉을 어디에 소금물에 딱 담가. 그러니까 면봉을 소금물에 담가. 그리고 부드럽게 그거를 터치를 해. 다양한 부분을 너의 혀에 그 소금물 묻은 면봉을 이렇게 이렇게 터치를 해봐. 그리고 기록을 하는 거야. 어디에 너의 맛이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지를. 그런 다음에 또 가글을 해. 이게 헹궈. 물로 헹궈. 그 되게 철저하게 thoroughly야. So가 붙여 thoroughly. 철저하게 묻혀. 되게 철저하게 물을 가글을 해. 너의 혀를 씻기 위해서. 그리고 사용을 해. 또 이제 그 면봉 나오는데 그 면봉이 소금물로 코팅 처리가 된 거. 소금물로 이제 그 딱 묻혀진, 아, 소금물 아, 설탕물로 이제 해봐. 똑같은 구역을 설탕물로 해보고 기록을 해라. 똑같은 그런 그 결과를. 그리고 또 헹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레몬 주스. 그리고 마지막 가글 한 다음에 커피. 그리고 비교해봐. 너의 그런 그 반응을 친구들의 것이에요. 것. 그래서 원래는 친구 하면은 친구의 것 이건데 근데 친구들이잖아요. 들의 것은 이렇게 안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 없애는 거예요. 친구들의 것이랑 비교해라. 그래서 너의 맛 패턴이 드러낼 수 있다. 좀 더 많이 너의 맛 선호도 이상보다 더 많은 것을 보여줄 수도 있다. 최근에 연구가 지금 제안하건대 제안한다 어떤 연관성을. 어떤 거냐면 맛의 그런 위계랑 행동의 그런 장애 사이에 그런 거를 보여준다. 행동 장애랑 내가 맛의 위계 사이에 연관성이 있다. 그러니까 내가 살짝 약간 딴 사람보다 소금기가 더 많이 느껴진다. 혹은 딴 사람보다 맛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지는데 하면은 맛에 되게 민감한 사람이고, 난 뭐 비슷한 것 같은데 그렇게 뭐 강하게 느껴지지 않는데 하면은 맛에 되게 둔감한 사람이라서 장단점이 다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맛에 둔감한 사람들은 가지고 있을 경우에 있어 높은 발병률이 있을 것이다. Alcoholism. 그러니까 좀 술을 많이 좋아해서 알코올 중독의 발병률이 높을 것이다. 아마도. 왜냐면 그 술 있잖아요. 리커. 술이 뭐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덜 쓴 거, 그들한테 좀 덜 쓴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냥 둔감하니까 많이 많이 마셔서 좀 알코올 중독 될 수도 있고. 아이고, 요거는 지워야 되는데. 네, 근데 반대로 또 맛이 너무 너무너무 민감한 사람들은 좋을 것 같지만은 피할 수 있어. 되게 영양가 높지만 약간 살짝 쓴 거 있잖아요. 쓴 음식 약간 예를 들면 브로콜리나 그런 거 뭐 약 같은 것도 많이 못 먹을 수 있겠죠. 그러므로 하면서 결핍시키면서요. Deprive 결핍시키면서 그들 스스로를 뭔가 밸런스 있는 식단을 좀 결핍시킨다. 그러니까 밸런스 있는 식단을 좀 못 먹게 하면서 좀 맨날 맛있는 것만 먹을 수 있지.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뭐에도 불구하고 맛이 거의 뭐 그렇게 화려하지 않지만 시각은 진짜 화려하잖아요. 듣는 것도 화려하고 그리고 심지어 촉각도 화려한데 맛은 뭐 사실 여섯 가지밖에 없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타당하다. 네가 뭐 하는 effort네요. 뭐 너무 많이 나오죠. 타당하다. 네가 좀 pay attention이 주의를 기울이던데 좀 더 많이 주의를 기울이는 게 타당하다. 그것에. 왜냐하면 화학작용인데 적어도 너의 입에서의 화학작용이 뭐 운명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섯 가지밖에 없으니까 주의를 좀 더 기울이자. 맛에 조금 주의를 좀 더 기울여 보자. 라고 하니까 그리고 내가 맛에 둔감한지 민감한지에 따라서 알코올 중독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영양가 높은 음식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게 너의 운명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기울여 보자 하니까 아마 여기가 100% 21번 아니었을까. 줄치 부분 안에서 여기 좀 생뚱맞네요. 은유적 표현이고. 어머, 손글이 너무 못 그렸어. 어떡해요. <laughs> 네. 네, 우리 관계사 찾아보겠습니다. 요 where는 그 의문사 where라서 의문사 where는 관계사랑 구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거 줄만 살짝 쳐놓고 찾아볼게요.
어? 없는 건가? 어, 그래도 관계사가 안 보이네요. 네, 쉼표 ing는 뭐 너무 많죠. 뭐뭐 하면서. Coat 여기 명령문, 터치 명령문. 어. 이거 철자 thoroughly 어려워요. 어, 이거랑 헷갈리죠. Through 뭐뭐 통해서. 다르죠? 여기 O가 없죠? 여기. 맞죠? Through는 뭐뭐를 통해서. Incidence 어렵죠? 발병률. 쉼표 ing. Themselves them으로 바꾸면 감쪽 같은 거. 네, 하고 여기를 여기 effort는 effort도 좀 뭐뭐 하다, 뭐 네가 뭐뭐 하는 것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거의 약간 좀 그래 뭐 중요하다 아니면은 뭐 어떻게 좀 주의해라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주제 될 가능성도 높을 것 같아요. 항상 그거랑 여기는 빈칸이 괜찮죠. 해서 적어보겠습니다. 주제는 미각과 행동장애 사이의 연관성 하고 보겠습니다. 주제. 미각 선호도 행동 특성 사이의 잠재적 연관성. The potential link between taste preference and behavior characteristics. 특징이에요. 요약. 미각 실험을 통해 알 수 있는 개인의 미각 민감도 차이는 단순한 음식 선호를 넘어 알코올 중독이나 식습관 같은 행동 장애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 Individual differences in taste sensitivity 민감성 revealed through 나네 through 여고. Taste experiment 어떤 그 실험을 통해서 may relate 어떻게 관련이 있을 수 있다. 뭐뿐만 아니라 음식 선호도뿐만 아니라 but also to behavior disorder 장애 같은 거 like alcoholism or eating habits 해서 21번 쉬웠네요. 네, 맞춰보겠습니다.